이천이십 년, 야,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교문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인생은 모름지기 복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 복이 있어야지, 이 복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복은 누가 주시는 것일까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복의 근원, 복의 본질, 복의 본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십니다. 모든 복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는 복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복의 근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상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사람들에게 복을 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닙니다. 우상은 결코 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그에게 복종합니다. 그 우상들이 복을 주는 줄 알고 그러는 겁니다. 아닙니다. 세상에 어떤 우상도 복을 주는 우상은 없습니다. 또한 세상에 어떤 기관도 또 어떤 사람도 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학교라도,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복은 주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성도는 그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도 아무에게나 복을 주시지는 않습니다. 세상에는요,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 사람도 있고 복은 고사하고 재앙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일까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재앙을 받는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이 그걸 말씀해 줍니다. 누가 복을 받는 사람인지 그리고 누가 재앙을 받는 사람인지를 알려줍니다. 시편은 총 백오십 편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이 시편 일 편은 가장 처음에 나오는 시로 아주 중요한 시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서학자들이요, 이 시편 일 편은 시편 전체를 다 총괄하는 하여튼 시편에서 제일 중요한 대표적인 시라고 인정을 합니다. 이 시편 일 편이 시편에 나오는 모든 말씀을 집약적으로 총괄해서 노래하는 말씀이다 라는 뜻이지요.
성서학자들 중에는요, 여러분이 시편 일 편은 시편의 말씀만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대표하는 말씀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 시편 일 편인 거지요. 성경 중에 성경, 요절 중에 요절이 바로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요, 우리 교회 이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전에 보니까 뭐 심지어 막 유치부 어린이들도 뭐 영아부 아이들까지도 막 이 말씀을 외우고 있더라고요. 그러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이 시편 일 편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옆 사람에게 그렇게 한번 약속합시다. 시편 일 편을 외웁시다. 시편 일 편, 올해나든 시편 일 편 꼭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중요한 시편 일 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자, 시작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시편 일 편은 누가 복 있는 사람인지 그것을 알려주는 말씀인 거지요. 자, 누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 그랬습니다. 악인들이 알려주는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꾀, 그 꾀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이 악인은 어떤 사람이 악인입니까? 하면 안 되는 것을 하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는 사람이 악인인 거지요. 사실은 그 모든 죄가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꾀를 따름으로 시작된 것, 그것이 죄입니다. 그 뿌리가 얼마나 깊은지 그 죄를 원죄, original sin이라고 합니다. 죄의 오리지널이 바로 그 죄라는 거지요. 바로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 뱀이 먹어도 괜찮다고 속삭인 겁니다. 여러분, 그게 악인들의 꾀입니다. 그게 악마의 꾀인 거지요. 하나님은 안 된다고 하셨는데 마귀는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도둑질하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도둑질을 해도 안 걸린다고 하고, 어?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도 거짓말해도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도 괜찮다고 문제 없다고 속삭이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악인들의 꾀입니다. 기도하기를 쉬지 말라고 하셨는데도 기도를 안 해도 괜찮다고 그러고, 주일 범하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는데도 그래도 괜찮다고 하는 거지요. 그런 것이 바로 악인들의 꾀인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런 꾀를, 그런 속삭임을 따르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시는 것은 안 되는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선과 악을 자신이 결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시는 것을 선한 줄 알고 하나님이 악하다고 하시는 것을 악한 줄 아는 사람인 거지요. 또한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사람입니다. 죄인들의 길, 그 길은 어떤 길일까요? 예수님의 표현으로 하면 그 길은 넓은 길입니다. 다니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길입니다. 그러니까 그 길은 세상 사람들 대다수가 다니는 길인 겁니다. 다들 그러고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안타까운 겁니다. 세상에는 악마의 속삭임이, 악마의 꾀가 가득하다는 겁니다. 악마의 속삭임, 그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겁니다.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은 거지요. 왜 그럴까요? 왜 악마의 말을 따르고 왜 악인들의 길을 따라가는 것일까요? 그래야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 그 자리에 앉고 싶어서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복의 근원, 복 있는 사람이 되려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복받는 사람이 되려면 항상 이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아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작은 속삭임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본 것인데, 아, 그렇게 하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죄인들의 길에서 함께 죄를 지으려고 거기 서서 기다리게 되고, 그러다가 끝내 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 앉아서 죄를 즐기게 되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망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안 됩니다. 성도는 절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망하는 겁니다. 그럼 성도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 이 절, 이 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하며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는 거지요. 늘 그 머릿속에는, 늘 그 마음속에는 말씀이 충만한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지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것이 어려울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몰라서, 말씀을 잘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말씀을 모르니까, 그 맛을 모르니까 그 기쁨도 모르는 거지요. 여러분, 사실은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것, 제일 기쁘고 즐거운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재밌는 소설책도 두 번 읽고 세 번 읽으면 재미없는데 성경은 안 그래요. 읽으면 읽을수록 재밌는 거지요. 많이 읽으면 많이 읽을수록 그 기쁨이 점점 더 커져가는 참 놀라운 말씀. 그렇습니다. 말씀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 만사가 다 이 말씀대로 되는 정말 놀라운 능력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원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은 반드시 말씀대로 됩니다. 자, 그러니 이 말씀을 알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겠습니까? 아, 말씀대로 다 되는데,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되는 것, 그것이 세상인데 얼마나 이 말씀이 재미있고 즐겁겠는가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 삼 절, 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얼마나 좋은 약속입니까? 얼마나 즐거운 말씀입니까? 이천이십 년 새해는 여러분 모두에게 이와 같은 형통의 역사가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하는 일들이 다 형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겁니까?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율법, 그 말씀을 우리는 어디에서 들을 수 있을까요? 물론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에 이 강단을 통해서 생명의 말씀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모든 일이 다 형통하는 사람은 바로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요. 그렇습니다. 성도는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시냇가는 생명의 말씀이, 생명의 강이 흘러가는 곳입니다. 바로 교회인 거지요. 그 교회에 심은 나무, 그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잠깐 스쳐 지나가는 존재가 아니고, 잠시 머물다가 금방 말라버리는 잡초가 아니고, 이곳에 심겨진 나무, 심은 나무인 겁니다. 그런데 누가 심으셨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이 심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 자리에 우리 교문교회에 여러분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생명수가 흐르는 이 복된 자리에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한 가정 한 가정을 이곳에 심으신 거지요. 그런데 왜 심으셨을까요? 왜 이곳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심으신 것일까요? 열매를 맺으라고. 그렇습니다. 성도는 열매를 맺으라고 하나님이 심으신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열매를 맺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니고 열매를 맺는 겁니다. 여러분, 꽃과 열매는 다른 겁니다. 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피워 올리는 것이고, 열매는 남 주려고 남을 위해서 맺는 것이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특별히 농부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인 거지요. 자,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아야 합니다. 참 중요한 얘기입니다. 어? 여러분, 이 잎사귀는요, 나무가 햇볕을 받아들이는 통로이지요. 어? 햇볕, 곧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입니다. 그러니까 이 잎사귀는 다시 말하면 예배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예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가 어디에서 은혜를 받습니까? 어떤 시간에 은혜를 받는 것입니까? 바로 예배를 통해서 예배 시간에 받는 겁니다. 그 잎사귀가, 그 예배가 마르지 않아야 됩니다. 성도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잎사귀가, 예배가 더욱 풍성해져야 하는 거지요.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데, 오래전부터 신앙생활을 하고는 있는데 열매가 없으십니까? 늘 그대로 변화가 없는, 아무런 열매도 없는 답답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뿌리는 시냇가에 내리고 있지만 잎사귀가 말라서 그러는 겁니다. 성도라는 이름은 가지고 있지만, 성도라는 이름으로 교회에 뿌리는 내리고 있지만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배 생활이 제대로 안 되니까. 예배 생활이 제대로 안 되니까 은혜를 못 받고, 은혜를 못 받으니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지요.
이천이십 년 새해는 신앙생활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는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셔서 더 많은 은혜를 충만히 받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야 하는 일이 모두가 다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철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어? 열매는 철을 따라 맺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철이라고 번역한 말에 원어, 히브리 원어를 보면 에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에트는 시간 혹은 기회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열매는 아무 때나 맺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돼야 또 기회를 잘 잡아야 맺을 수가 있다는 거지요. 그 열매가 맺어질 때까지 시냇가에 뿌리를 잘 내려서 생명수를 빨아올리고 어? 잎사귀를 넓게 펴서 하늘의 은혜를 충만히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때로는 참을 수 없는 것도 참고 견딜 수 없는 것도 견디고 이겨낼 수 없는 것도 이겨내면서, 그게 여름입니다. 뜨거운 여름은 참을 수 없는 것을 참아내야 되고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내야 되고 이겨낼 수 없는 비바람도 이겨내야만 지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 여름을 견뎌내게 될 때 그때 비로소 맺어지는 것, 그것이 열매입니다. 여러분, 열매는요, 좋은 열매일수록 그것을 맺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법입니다. 봄에 심어서 바로 가을에 거두는 열매들도 있지만 여러분, 금년에 심어놓으면 이거 몇 년 후에나 거두는 열매들도 있습니다. 인삼은요, 심어놓으면 최소한 육 년은 기다려야 먹을 만한 인삼이 됩니다. 산삼은 어떨까요? 산삼은 이건 최소한 수십 년은 기다려야, 어떤 거는 막 수백 년씩 기다려야, 그래야 제대로 된 산삼이 열리기도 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의 열매는 하루아침에 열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몇 년을 기다려야, 아니 때로는 수십 년을 기다려야 비로소 그 열매를 맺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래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더 좋은 열매가 열리는 겁니다. 그러니 기도하고 기도해도 기다려도 기다려도 열매가 안 맺어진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기다림이 길면 길수록 그만큼 더 좋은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그걸 믿는 것, 믿고 기다리는 것, 믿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인 거지요.
하지만 모두가 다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사 절, 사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열매가 없으니까, 열매가 없으면 너무 가볍잖아요. 그래서 추수 때 바람이 불면 다 날려가는 존재라는 거죠. 예전에 그걸 이제 까부른다 그랬는데 이렇게 탈곡을 해서, 예? 도리깨질을 해서 이렇게 키에다 놓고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날리는데, 열매가 있는 거는 아래로 떨어져 내리지만 열매가 없는 껍데기들은 바람에 날려가는 거지요. 의인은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 바람을 견뎌내지만 악인은 그 바람을 견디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바람이 불기 전까지는, 심판의 바람이 불기 전까지는 알곡과 함께 있는 것이 악인들입니다. 예수님의 표현으로 하면 이게 바로 가라지인 거죠. 추수하는 날까지 그대로 남아있는 가라지, 그것이 악인들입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그런 악인들과 함께 살아가는 곳, 그곳이 세상인 거지요. 문제는 그들이 끊임없이 악인들의 꾀를 퍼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하려고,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끊임없이 속삭이고 있는 겁니다. 더구나 여러분, 그들이 넓은 길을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넓은 길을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 그 길을 악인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자리마저 다 차지하고 오만한 자세로 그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세상의 높은 자리는 모두 악인들이 차지하고 오만하게 앉아 있는 거지요. 그게 세상입니다. 악한 사탄이 공중권세를 잡고 악인들과 함께 별짓을 다 하고 있는 곳, 그곳이 세상입니다. 그런데도 심판의 바람이 불기 전까지는 그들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당장 뽑아버리고 싶지만 그러다가 알곡이 다칠까봐 그냥 두시는 겁니다. 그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힘든 겁니다. 악인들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힘겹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그날이 옵니다. 심판의 날, 악인들이 바람에 날려가는 날이 옵니다. 우리 오 절, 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날이 옵니다. 반드시 옵니다. 악인들은 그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 바람을 견디지 못합니다. 열매가 없으니까, 껍데기만 남아있는 쭉정이니까 심판의 바람에 날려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열매가 있으니까, 알곡이니까 그 바람을 견디고 끝까지 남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우리 육 절, 마지막 육 절까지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악인들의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안 된다는 것은 된다고 그러고, 가지 말라는 길로만 몰려다니고, 앉지 말라는 자리에 앉아있고, 그러니까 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인정하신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가 뭐냐면 야다라는 말입니다. 야다, 어? 많이 들어보셨죠? 하나님이 아신다 그런 뜻이에요. 의인들의 길은 하나님이 다 아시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가 어떻게 사는지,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지요. 그래서 인정하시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삶입니다. 그게 의인의 삶입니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의 삶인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은 의인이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은 정말 복 있는 사람들이 맞습니까? 안타깝지만 아닙니다. 사실은요, 우리 중에 누구도 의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의인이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로마서 삼 장, 로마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의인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뿐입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사람, 오직 그 사람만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지요. 바로 그 길을 알려주는 말씀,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방법, 그 길을 알려주는 말씀이 바로 복음인 거지요. 이천이십 년 새해는 무엇보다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십시오. 복음을 잘 믿으십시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말고, 오직 말씀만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사십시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형통하는 해가 되게 하십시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시는 교문교회, 인정하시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그러기 위해 오직 예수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모두가 다 만사 형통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